성아형TV 오늘은 요르단 첫 시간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이제 드디어 요르단, 지난 시간에 이제 전반적인 요르단에 대해서 살펴봤고, 특별편을 지나서 이제 드디어 요르단 첫 시간입니다.
네네. 네네네.
막 두근두근 하면서 이제 여행을 떠나보려고 하는데요.
네.
요르단 첫날에는 어디로 어떻게 가게 되나요?
자, 요르단 하게 되면 가장 중요한 성지가 어디냐라고 하게 되면 아마 이구동성으로 이 지역을 얘기할 거예요. 기독교적으로 봤었을 때, 성경적으로 봤었을 때 가장 중요한 장소는 아마도 모세가 마지막 일생을 보냈던 장소 느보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 느보산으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느보산이요. 느보산을 저희가 가려고 하는데, 와, 느보산 이제 가는 길이, 와, 정말 멋져요. 뭔가 평야가 펼쳐져 있네요.
네, 저희들은 모압 쪽에서 가잖아요, 지금요. 저희들은 느보산을 갈 때 평평한 곳으로 지나가게 되고요. 또 얼마 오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 느보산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근데, 자, 이 요단강 쪽에서 보게 되면 느보산은 하염없이 높은 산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모세가 올랐던 쪽은 지금 저희가 가는 모압 평지 쪽이 아니고 그 절벽과 같은 곳으로 올라갔다고.
네네. 그러니까 절벽으로 해서 뭐 저 올라갔기 때문에 저 지난번에 저희들가 설명했듯이 모세가 120살이 되는데도 기력이 좋고 그리고 눈이 쇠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했을 때 기력이 좋다라고 하는 것은 그쪽 산으로서 산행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됩니다.
네.
기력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러면 모세는 이 느보산에 오르기 전에 어디 있었길래 그쪽에서 올라왔을까요?
자, 우리가 얘기했던 건 모압이 있는 지역, 모압이 있는 지역이 바로 모압 평지라고 얘기하는데, 모압 평지가 자, 고원 쪽에 있는 평지도 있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평지도 있거든요. 근데 여리고 맞은편에 굉장히 낮은 지역도 모압 평지라고 저희들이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모압 평지, 여리고 맞은편에 모압 평지에서 그곳에서 무엇을 하냐면 이제 요단강만 건너가면 가나안이잖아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반드시 이와 같이 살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세 번의 설교를 합니다. 민수기에서는 모압 평지까지 와 있고요.
네.
자, 그리고 신명기의 말씀이 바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꼭 지켜야 될 다시 강조하는 율법의 말씀으로서 자, 세 번의 설교의 어떤 말씀이 기록되는 것은 신명기 말씀이죠.
그쵸. 네. 네.
자, 신명기 말씀에서 세 번의 설교가 끝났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모세의 역할은 다 끝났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이제 모압 평지 쪽에서 어디로 오르게 하냐면은 바로 느보산에 오르게 하는 거예요. 자, 느보산의 그 봉우리 중에 하나가 비스가 봉이거든요. 그래서 비스가 봉우리에 오르게 하십니다.
어.
그리고 가나안 땅을 보게 하시고 그의 사명이 끝났음을 알려주는 어떤 말씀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음, 네. 그러면 이 모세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잖아요, 사실. 이 느보산에 오른 것까지는 나와 있지만 왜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을까요?
네네네. 자, 민수기 20장 7절 이하에 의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어서 굉장히 고민하고 또 하나님을 원망할 때 모세가 바로 그 돌을 반석을 두 번 쳐가지고선 바위를 열어서 물을 내놓잖아요. 물을 내게 하는데 그곳의 이름을 가리켜서 우리가 므리바 그 바위의 어떤 그 반석이 물에서 물이 나오게 하는 어떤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근데 가장 커다란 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고 모세가 그것을 가렸다라는 바로 이런 어떤 문제 때문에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음흠. 음.
자, 그런데 그것도 중요한 이유가 되겠지만 더 커다란 이유는 아마 무엇일까요? 많은 어떤 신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은 다 이구동성으로 똑같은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무척 사랑하셨구나라는 것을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사랑하셨는데 왜 가나안에 못 들어갔을까요?
가나안에만 들어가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라는 거예요. 자, 모세가 들었던 그 놋뱀.
음.
자, 놋뱀도 나중에 어떻게 된 거예요? 히스기야 왕 때까지 그것을 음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겼잖아요.
네네.
만일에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은 아마도 모세 종교가 탄생됐겠죠.
어,
하나님이 아니라 누가 그 교주가 되냐면은 누가 또 신이 되냐면 모세가 신이 될 거예요.
음, 네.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적을 행하면서 인도했던 사람은 모세잖아요.
음,
자, 그러니까 모세가 한마디로 신이 될 수가 있었고, 사람이 신이 되는 어떤 그런 유혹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요, 어떻게 될까요? 넘어가기가 너무도 쉬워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모세를 위해서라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모세가 정말 하나님 앞에 커다란 사명을 감당했었던 바로 이곳 느보산까지 그의 모든 어떤 그런 사명을 끝나게 하고, 그리고 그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하늘의 영광으로서 갚아주는 것, 이게 훨씬 더 크지, 뭐 가나안 가서 영광 받는 거 이게 중요하겠습니까?
음, 아, 네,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은 모세의 무덤이 어디 있는 줄 알게 되면은 사람들이 무덤에 가서 어떻게 할까요?
네.
또 섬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세의 무덤도 하나님께서 아무도 모르는 골짜기에 숨겨놓으시는 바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됐던 것이죠.
음, 음, 네. 한마디로 모세는 이제 박수 칠 때 떠났다 <laughs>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박수치에 떠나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안고 있는 위험을 너무도 잘 알고 계셨던 것이죠. 만약 가나안 땅 들어가게 되면 모세는 신되는 거예요.
음, 교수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런 유혹에 넘어가기도 쉽고 또 그런 것들로 인해서 단순히 그런 것뿐만 아니고 얼마나 정치적이고 그런 위험하고 더러운 것들이 많이 들어왔겠어요.
네네. 그렇죠. 네네.
하나님께서 참 모세를 많이 사랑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이때 데려가셨으니까 모세 입장에서 봤을 땐 조금 약간 아쉬울 수도 있을 거예요.
음,
그 가나안 땅 자기도 한번 누려보고 싶었을 텐데요.
음,
자, 그렇지만 그것을 누리는 것보다 이곳에서 데려가시는 것이 모세를 위해서 훨씬 더 좋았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생각하셨던 것이죠.
네.
하나님의 결정은 항상 올바르시잖아요.
그쵸. 그러면요, 이 모세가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봤잖아요.
네네.
이 느보산에서 바라본 가나안 땅은 어땠을까요?
예전에 십계라고 하는 영화에 보면요. 저 모세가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데 가나안 땅에 정말 낙원같이 파란 것이 펼쳐져 있는 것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와, 정말 가나안 땅이 그런가 보다라고 주일학교 때 그 영화 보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음, 어,
근데 실제로 이곳에 느보산에 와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여리고 쪽에 약간 파란 종려나무 숲을 빼놓고는 모두가 다 황량해요.
어, 네. <laughs> 아, 의외네요.
자, 그러니까 네, 여기는 뭐냐면은 그 유대 광야가 지나가고 있고요.
음,
여리고 지역, 그 광야 지역에 여리고 지역에 엘리사의 샘이 나와서 파랗게 종려나무가 있는 것 외에는 굉장히 황량한 광야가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는 지역이 바로 이 지역이에요.
음, 네.
자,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정말 우스갯소리예요. 정말 우스갯소리인데, 이건 절대로 교회에서 활용하면 안 되고요. 믿거나 말거나, 믿거나가 말거나가 아니라 무조건 거짓말이에요. <laughs> 거짓말인데, 현지 사람들은 이런 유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모세가 느보산에 와서 가나안 땅을 본 다음에, 자, 자기가 생각했던 가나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속 터져서 돌아가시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어떤 우스갯소리도 나올 정도로요.
아, 네.
이곳에서 있는 곳은 적과 꿀이 흐르는 땅과는 거리가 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땅, 가나안 땅 어디든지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음,
자, 무엇을 얘기하는 것이냐면은 너희들이 들어가서 황량한 지역이라 할지라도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을 만들라라는 하나님의 요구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이것을 신학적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지 이것을 진짜 실제적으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오, 네. 지금 안 그래도 모세가 바라봤을 그 가나안 땅 지금 사진으로 저희가 보고 있는데요.
네네.
정말로 여리고 지역 그쪽만 살짝 파랗고 나머지는 정말 황량하네요.
네네. 자, 속 터질만 하지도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은 바로 이 땅을 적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만들라, 그러니까 풍요로운 땅으로 만들라라는 하나님의 요구가 있었던 것이죠.
네. 음, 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일을 감당하면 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땅이 정말 지상의 낙원 같은 어떤 곳이었냐 했었을 때 그것은 아니었다라고 하면 틀림없습니다.
음. 오, 네. 역시 성지를 직접 살펴보니까, 아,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또 이 당시에는 어땠을까 하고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네요. 자, 그러면 이 느보산에는 어떤 유적들이 있나요?
자, 이제 모세를 기념하는 장소이니까요. 모세의 마지막 기념하는 장소니까 모세 기념교회가 있어요. 근데 이 모세 기념교회가 당연히 비잔틴 시대도 이곳에 있었겠죠.
어허,
자, 그래서 비잔틴 시대에 있었던 그 자리를 발굴해 봤더니 밑에 모자이크나 이런 것이 굉장히 많이 발견된 거예요.
음, 오,
그래서 그 모자이크가 발견된 그곳에다가 또 현재도 교회를 만든 거예요. 교회를 만들었는데 이 교회는 요르단이 관리를 참 잘하고 있어요.
아하. 음,
성지순례 갔던 사람이 이곳을 자주 온다, 또 굉장히 자주 방문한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안에 내부도 굉장히 리모델링을 자주 하고요. 그래서 굉장히 갈 때마다 새롭게 변화가 된 어떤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굉장히 그건 보기 좋더라고요.
오, 음,
그래서 모세 기념교회가 있고요. 또 이곳의 상징 같은 것이 뭐냐면은 이태리의 조각가이죠. 지오바니 판토니라고 하는 사람이요. 어떤 것을 만들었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모세가 들었던 놋뱀 두 개를 형상화시켰습니다. 형상화시켜서 결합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 모양의 놋뱀이 달려있는 어떤 모습을 보면서 바로 불뱀이 물렸을 때 들었던 놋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고, 그리고 현재는 그렇지만 우리가 뱀을 예수 그리스도 상징한다고 하긴 그러니까 바로 십자가가 상징이잖아요.
아, 오, 음,
그러니까 십자가와 모세가 들었던 놋뱀을 같이 결합을 시켜가지고서 이것이 바로 우리는 교회, 바로 기독교인이지만 바로 모세를 기념하는 장소이다라는 것을 정말 예술적으로 잘 승화시킨 그런 그 조각품인데 이것이 바로 가나안 지역을 바라보면서 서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두 팔을 벌리고 있는 뭐 리오데자네이로의 그 예수상과 같이 굉장히 어떤 멋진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것이 이 지역의 가장 대표적인 어떤 그 조각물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이런 것도 정말 좀 지식적인 어떤 그 상식이 돼서 어디 가서도 거기 가면은 이런 <laughs> 멋진 조각품이 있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서 그 사진에서 저기 독사진 찍지 않으면은, 그거는 뭐 거기 갔던 거 아니야 하는 식으로요.
네.
네.
이 조각을 보니까 정말로 그 예수님께서 약간 고개를 옆으로 하고 팔을 양쪽으로 벌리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인데, 아, 또 뱀 모양도 이렇게 놋뱀 그 모양까지도 하고 있어서 정말 멋진 모양, 좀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조각물이 이 장소에 있군요.
네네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느보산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살펴봤고, 이 안에 있는 모세 기념교회와 놋뱀 십자가도 봤어요. 그럼 느보산 저희가 이제 산행을 했잖아요. <laughs> 첫째 날 산행을 했으니까
네네네. 자, 근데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산행도 아니죠, 이거는요. 거의 뭐 산책하는 듯이 잠깐만 올라가게 되면 느보산이 나오니까, 자, 뭐 느보산을 가지고서 산행했다 하긴 그렇고요.
아, 네네. 음,
그렇지만 밑에서 바라본 사람들은, 저 높이 어떻게 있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음. 차를 타고 이동을 한 거죠.
네, 저희는 뭐 차를 타고 바로 그 입구까지 가서 한 뭐 100m 정도만 잠깐만 이렇게 동산 올라가듯이 올라가면 되니까요.
네. 아, 너무 좋네요. 자, 그럼 다음 날은 어디로 떠나나요?
자, 이제 이곳에서 가까운 곳이 어디냐면은, 자, 모압 평지 쪽, 그러니까 굉장히 요단강 근처에 있는 낮은 지역 있잖아요. 그 낮은 그 모압 지역에 또 어떤 그 중요한 장소가 있냐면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던 장소가 있어요. 그 정말 중요한 장소잖아요.
오, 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던 장소가 있고요. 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장소이기도 하지만 그곳에서 조금만 더 가게 되면은 여리고에서 선지자 엘리야가 겉옷으로서 요단강을 가르고 요단강을 건너가서 그곳에서 하늘로 승천했잖아요.
음, 네네.
엘리야가 승천했던 언덕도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성경적으로 중요한 장소이잖아요.
와,
그 장소를 저희들이 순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세례 받으셨던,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셨던 곳과 또 엘리야가 승천했던 곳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